안녕하세요. 파비생제르망의 파비앙입니다. 이렇게 <laughs> 인사하니까 좀 어색하네요. 네, 처음이라서 네, 이해해주세요. 많은 분들이 물이 들어올 때 노를 저어라 라고 이렇게 SNS나 유튜브 댓글로 많이 남겨주셨는데, 사실 저는 노를 젓는 것보다 아예 항구를 설치해버리면 어떨까 해서 이렇게 파비생제르망이라는 채널을 개설하게 되었는데, 사실 저번 영상에서 파비생제르망이라는 채널에 어떤 콘텐츠가 올라올지 자세하게 설명 못해드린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의 끝부분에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번 영상이어서 이강인 파리생제르망 이적 관련한 현지 팬들의 리액션 이렇게 읽어드리려고 하는데, 저번 영상에 사실 반신반의하는 반응들이 좀 있었잖아요. 이번에는 여러분 조금 다릅니다. 아니야, 조금 다른 게 아니라 그냥 태세 전환이던데? <laughs> 저번 영상과 이번 영상 사이에 뭐가 있었죠? 6월 16일 금요일 부산 아시아드 경기장에서 친선 경기가 있었죠. 어떻게 봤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 경기를 많이들 봤더라고요. <laughs> 뭔가 새롭네요. 파리생제르망 팬들이 대한민국 국대 경기를 본다? 되게 신기해요. 페루전 경기를 직관을 했거든요. 근데 경기를 보니까 와, 이강인 선수가 너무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니야, 내가 그냥 이강인 선수에 대한 집착이 좀 <laughs> 있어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아니더라고요. MOM, Man of the Match 선정되었고요. 그 많은 파리생제르망 팬들이 아무래도 이강인 선수가 파리생제르망 이적 기사 나고 나서 집중적으로 봤나봐요. 트위터에 댓글을 많이 올렸더라고요. 근데 저도 <laughs> 봤는데 와, 너무 웃겨가지고 아, 이게 꼭 공유해야겠다 싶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시작부터 <laughs> 너무 웃겨요. 아니, 이 사람이 페루전 경기를 진짜 열심히 봤더라고요. 경기 내내 진짜 계속 글이 올라오고 그 자신의 트위터 계정 이름이 아예 바뀌었어요. 강인 <laughs> 이렇게 바뀌었는데 한글로 옆에 <laughs> 그 와중에 프랑스 대통령 비판, 마크롱 파괴, J'ai rêvé de Kang-in Lee et la vie que je rigole pas, PTDR. 이강인 선수 꿈 꿨어. 농담 아니고 진짜야. 크크크크. PTDR 불어로 크크크크크라는 뜻이거든요. 강인 탕, même dans mon rêve, t'as pas voulu confirmer ton transfert. 이강인 선수가 꿈속에서도 파리 이적 인정 안 하더라? <laughs> 맞아요. 그 페루전 경기 끝나고 기자가 파리 생제르맹 이적 관련한 질문을 했나봐요. 부정하진 않았지만 아, 나는 아직 뭐 마요르카 선수다. 뭐 보통 선수들은 뭐 이적 관련한 질문을 하면 그냥 대답이 뻔하죠. 예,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하니까 이강인 선수 잘했어요. Donnez-moi un Kang-in Lee et 10 bouts de bois et je vous gagne la Ligue des Champions. <laughs> 아, 이강인 선수와 나무 막대기 10개만 줘라. 챔스 우승 시켜버린다.
아, 이 사람이 그냥 강인이만 되었네요. 네, 저처럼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Il y en a qui étaient pas hype de Kang-in Lee, PTDR, les losers. 이강인 선수 원하지 않았던 놈들 다 loser다. 크크크크크크. Toujours aucun here we go sur Kang-in Lee. 아직 here we go가 안 났다. Here we go는 뭐 아실 수도 있겠지만 공신력이 아주 좋은 이탈리아 출신 기자 파브리지오 로마노의 약간 유행어 같은 건데, 이 기자가 이적이 이제 확정되면 Here we go라는 트위터에 이렇게 글을 올리더라고요. Je vais regarder ce match pour Kang-in Lee. MDR. Il me hype trop, c'est ouf. 나는 이강인 선수 보려고 이 경기를 봐야겠다. 크크크크크. 엄청 기대된다. 미치겠네. 많은 팬들이 이제 대한민국 국대 경기까지 이제 보게 되는 거죠. 저도 대한민국 엘살바도르 오늘 저녁인데 저는 이 영상 찍고 바로 KTX 타고 대전 갑니다. 아, 당연히 저는 국대 경기를 절대 놓치지 않으니까. 아, 이 글이 어떤 상황이냐면 마르카라는 유언비어 많이 내는 그런 신문인데 어제 이강인 선수가 파리 생제르맹 안 간다, 협상 중인데 잘 안 되고 있다, 이런 기사가 났더라고요. 근데 어떤 파리 생제르맹 팬이 이 기사를 보고 J'ai déjà commandé mon maillot floqué Lee Kang-in, 그리고 사진을 함께 이렇게 올렸는데 약간 <laughs> 울고 있으면서 이강인 안 온다? 너무 실망이다. 나는 이미 유니폼 샀는데. 아무튼 <laughs> 이게 너무 웃겨가지고. 근데 여러분, 마르카라는 신문이 그렇게 신뢰가 가지 않는 그런 신문이니까 걱정 안 해도 되겠죠. Si la Corée sort des joueurs de plus en plus agiles comme ça, le futur Messi sera asiatique. 한국이 계속 그런 날렵한 선수를 배출한다면 메시의 후계자는 아시아인이 될 것이다. 아, 과할 수도 있겠지만 그 이강인 선수 플레이하는 거 보면 진짜 살짝 메시가 보이더라고요. 메시처럼 이렇게 훌륭한 커리어를 이렇게 했으면 좋겠네요. Franchement, gros match de sa part. Tout le danger venait de lui et chaque fois qu'il touchait le ballon, il était dangereux. Juste impressionnant. 솔직히 활약이 매우 좋았지. 모든 찬스를 이강인 선수가 창출했고 공을 만질 때마다 위험했어. 진짜 환상적이더라. 맞아요. 저도 페루 경기를 보면서 물론 이강인 선수가 잘하는 거 알고 있었는데 와, 이번에는 그냥 너무 압도적이더라고요. 진짜 너무 빛나 보였어요. 이거는 여성 팬이 썼나? Sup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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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l est beau. 대박 대박 대박. 진짜 잘생겼다. 이거 진짜 웃겼어요. 아니, 이분이 그 트위터 공식 그 마카롱이 있잖아요. 그 파란색. 그거 가지고 있는데 누군지 모르겠지만 일단 파리 생제르맹 팬 중에 약간 좀 유명한 사람인가 봐요. 페루 경기를 <laughs> 보면서 이강인 선수에 완전 빠졌는데 이강인의 풀 경기를 봤다.
나는 한국인이 되었다 <laughs> 이렇게 올려서 그 많은 한국 분들이 이제 답글을 남겼는데 PTDR les retweets. Je suis un des leurs maintenant. 삼성 만세. <laughs> 진짜 웃긴다. 크크크크크 리트윗 진짜 많다. 나는 이제 한국인들과 하나 되었다. 삼성 만세. <laughs> 프랑스 경기가 있었는데 사실 지브랄타라는 팀이 계속 수비만 하니까 되게 재미없었어요. 저도 조금 보다가 이렇게 잠들었는데 C'était un beau petit match de J'ai failli dormir. Je vais m'enfiler une comp de Lee Kang-in pour me réveiller, tiens. 진짜 똥 같은 경기였어. 잠들 뻔했어. 나랑 똑같네. 잠을 깨기 위해 이강인 하이라이트나 봐야겠다. 크크크크크. 저도 요즘 유튜브에 진짜 이강인 하이라이트 진짜 많이 보고 있는데 와, 씨, 너무 잘해. 아, 너무 기대된다. <laughs> Abusé comment tout le monde parle coréen maintenant. 파리 생제르맹 팬들이 다들 이제 한국말을 해. <laughs> 맞아요. 파리 생제르맹 트위터 커뮤니티에서 다들 번역기를 돌려서 그냥 프랑스인들이 서로 이렇게 한국말로 얘기하더라고요. On apprend tous le coréen. 우리 다 한국말 배우자. 이제 프랑스인들이랑 한국말로 소통해야 되나? 또 페루전 끝나고 실망한 표정으로 이렇게 걸어가고 있었는데 그는 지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laughs> 맞아요. 그 이강인 선수는 약간 좀 승부욕이 강해서 아무리 경기를 잘해도 뭐 골을 넣어도 약간 좀 지면 좋아하지 않으니까, 물론 뭐 축구 선수는 다 그러겠지만 항상 이기고 싶은 그런 선수들. 비슷한 유형의 선수는 음바페 선수죠. 진짜 훈련할 때도 항상 이기고 싶은 뭐 슬라탄 같은 선수들. 아, 좋습니다. 그는 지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그 답글들인데요. 공원의 사랑. 이것은 번역기가 잘못된 건데 파리 생제르맹 홈구장이 파크 데 프랑스라고 해요. 무슨 뜻이냐면 왕자들의 공원. 이렇게 직역하면 이렇게 되는데 파르크 데 프랑스, 파리 홈구장의 사랑. 그러니까 이강인이 파르크 데 프랑스의 사랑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올린 것인 것 같고, 우리는 이미 그것을 사랑, 우리는 이미 이강인을 사랑한다. 그것을 사랑하지 않는 법. 번역기가 <laughs> 잘못된 것 같은데 우리는 이강인 선수를 어떻게 사랑하지 않겠습니까? 뭐 이런 뜻이에요. 이 사람도 프랑스인이에요. 이 사람은 축구의 전설이 될 것입니다. 전설까지 됐으면 진짜 좋겠어요. 파리 생제르맹에서 만약에 챔스 결승전에서 이강인 선수가 해트트릭 넣고 이렇게 big ears 들면 분명히 파리 생제르맹 레전드가 될 것이죠. 이 선수는 나를 흥분시킵니다. <laughs> 약간 한글로 이렇게 직역하면 약간 좀 야한데 아무튼 그만큼 파리 생제르맹 팬들이 이강인 선수에 대한 기대감을 안고 있습니다. 나는 레오 메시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가져올 것입니다. <laughs> 네.
약간 좀 이제 메시 선수가 떠났으니까 파리 생제르맹 팬들이 메시에 대한 약간 좀 마음을 많이 떠났는데 메시보다 파리 생제르맹에서 잘할 것이다 이렇게 <laughs> 올린 것인 것 같아요. 이강인 선수는 마르세유를 죽일 것이다. <laughs> 근데 어렵지 않다. <laughs> 프랑스 리그에서 파리 생제르맹의 라이벌, 너무 못해서 라이벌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파리 생제르맹 팬들이 가장 싫어하고 가장 이겼으면 하는 경기는 마르세유거든요. 레알 마드리드, 바르셀로나 이렇게 좀 그 원수죠. 네, 라이벌인데 프랑스 리그에서는 마르세유. 그래서 아마 새로운 선수가 이제 영입되면 딱 한 경기만 이겨야 한다면 마르세유 경기다. 또 한 사람이 이미 마르세유보다 큽니다. 이강인 선수가 마르세유전에서 만약에 골을 넣거나 뭐 어시스트나 뭐 좋은 활약을 펼치면 팬들한테 진짜 엄청난 사랑을 받을 것이니까 이강인 선수 이 영상 보고 계시면 마르세유전 파이팅! 나는 그가 매우 잘할 것이라고 확신한다. 나는 그를 경기장에서 볼 때까지 기다릴 수 없다. 그것은 미쳐버릴 것 같다. <laughs> 번역기를 돌려서 살짝 어색하지만 뭐 파리 생제르맹 유니폼 입고 뛰는 이강인 선수 진짜 보고 싶은데 아마 확정되면 제가 파리에 가서 시즌 첫 경기에 직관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그 모습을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지금 구독해주세요. 한국인들은 우리의 형제, 파리에서 서울까지. 네, 이렇게 이제 이강인 선수가 파리 생제르맹 선수가 되면 서울 파리, 대한민국 파리 이렇게 연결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가교 역할 하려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laughs> 마지막 댓글인데요. 이렇게 페루전 이렇게 이강인 사진을 올리고 Je suis au stade, c'est le meilleur des 22. De loin. 나 지금 경기장에 있는데 뛰는 22명의 선수 중에 단지 최고야. 압도적으로. 이거는 네, 저예요. <laughs> 제가 페루전 이렇게 직관을 했거든요. 근데 이강인 선수가 너무 잘해서 저도 경기를 보면서 이렇게 트윗을 올렸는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좋아요 눌러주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이강인 선수 관련한 파리 생제르맹 팬들의 반응을 전달 드렸는데요. 여러분, 이런 콘텐츠가 어떠세요? 만약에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이런 현지인 반응 이렇게 많이 올려드릴게요. 사실 지난번 영상 찍었을 때 원래 개인 채널에 올라올 예정이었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개인 채널에는 축구에 대해서 관심 없는 사람들도 계시니까 그냥 아예 새로운 채널을 파서 이렇게 파리 생제르맹 그리고 이강인 전용 채널을 이렇게 만들면 재밌지 않을까 해서, 그리고 사실 개인적으로 축구를 너무 사랑하니까 축구 채널 한번 만들고 싶다 이런 생각을 정말 오래전부터 가지고 있었는데 기대가 되네요. 이 채널에 어떤 콘텐츠가 올라올 거냐면 아이디어가 되게 많아요. 이강인 선수 경기 리뷰 또는 뭐 팬들의 반응 또는 뭐 프랑스 언론의 반응 이런 것들을 사실 여러분들이 물론 번역기 요즘 뭐 잘 돼서 여러분들도 보실 수 있겠지만 그래도 불어를 잘하는 파비앙이 전달드리면 신뢰감이 좀 있지 않을까 해서 이런 콘텐츠를 찍을 예정이고요. 뿐만 아니라 저는 파리 생제르맹 정말 찐팬이거든요. 그래서 파리 생제르맹 역사 또는 파리 생제르맹 역대 유니폼, 제가 진짜 유니폼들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소개해드리고, 그리고 제가 아무래도 파리 출신이니까 고향 자주 가는데 고향 갈 때마다 저는 당연히 파르크 데 프랑스 이렇게 파리 생제르맹 홈구장 방문을 해서 이렇게 직관을 많이 하는데 직관 브이로그도 많이 찍을 예정이고, 그리고 뭐 훈련장에 가서 이강인 선수가 어떤 모습인지 전달드릴 예정입니다. 아, 생각만 해도 너무 <laughs> 행복해요. 진짜 너무 많이 기대되네요. 아, 빨리 오피셜 떴으면 좋겠어요. 그 사실 여러분 지금은 파리 생제르맹이 그 FFP, Financial Fair Play 룰 때문에 7월 1일까지 새로운 선수 영입하기가 좀 힘든 상황이에요. 일단 김치국 맛있지만 네, 그만 먹고 네, 오피셜 우리는 인내심을 가지고 버텨봅시다 여러분. <laughs> 조금 있으면 좋은 소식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 앞으로 파리 생제르맹 그리고 이강인 선수 관련한 재미있는 콘텐츠를 많이 만들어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혹시 여러분들이 활동하는 축구 커뮤니티가 있으면 공유 많이 해주세요. 친구들에게, 축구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이강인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많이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에 또 이강인 그리고 파리 생제르맹 관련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Ici c'est Paris. 역시 축구 얘기 제일 신난다. <laughs>